자, 이번에는 일반 동사 한번 해볼게. 아까 비동사에서도 얘기를 했었지만 영어 문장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동사. 동사가 있어야지 이제 문장이 된다고 했어. 마침표를 찍을 수 있는. 자, 비동사와 일반 동사 두 가지 종류의 동사가 있다고 했고 그 중에서 일반 동사라는 거는 쉽게 말해서 하다야, 하다. 그러니까 뭐 가다, 서다, 먹다, 자다, 울다, 웃다, 살다, 죽다처럼 뭐뭐를 하다라는 동사들을 일반 동사라고 하고 역시 주어 다음에다가 이렇게 동사를 쓰면 돼. I like. 나는 좋아합니다. 피자. 나는 피자를 좋아합니다. 이 문장에서는 동사가 바로 like. 얘가 동사겠다. 그지? 좋아하다라는 뜻이고, 그래서 일반 동사네. 참고로 이렇게 일반 동사를 쓸 때는 비동사도 쓰고 일반 동사도 쓰고 이거는 가능하지 않다 그랬어. I am like 이런 건 없어. Am은 이다고 like는 좋아하다인데 나는 피자 이다. 나는 피자를 좋아한다. 동시에 쓸 수 없겠죠. 자, 그래서 요거를 좀 주의를 하고 일반 동사 쓸 때는 비동사 쓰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I like pizza. 나는 피자를 좋아한다인데 자, 일반 동사를 할 때 특히 현재라는 시제, 그러니까 평소에 이렇게 한다라는 해석, 현재 시제를 쓸 때는 굉장히 중요한 명제가 하나 있어. 요거는 꼭 기억해야 돼. 자, 주어가, 그러니까 주인공 단어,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요거는 문장 자체를 외우자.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일반 동사, 그러니까 가다, 서다, 먹다, 자다 하는 요런 일반 동사, 그것도 다른 시제 말고 현재 시제, 일반 동사 현재 시제일 때는 동사에 뭘 붙인다? S를 붙인다. 요거, 요거. 요거를 꼭 기억해야 돼. 자, 이런 문법이 있는데 요거 굉장히 중요한 거야. S를 안 붙이는 실수 때문에 나중에 시험에서 틀리는 경우도 너무나 많다. 자, 다시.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일반 동사 현재 시제일 때는 s를 동사에다 붙인다. 자, 요 규칙을 기억을 하고, 아니, 그러면은 3인칭 단수가 뭔데요? 일단 이거부터 알아야 되겠다. 그지? 자, 영어에서는 주인공, 주어가 되는 단어 1인칭, 2인칭, 3인칭 이렇게 세 가지 인칭으로 우리가 구별을 해. 어렵지 않아요? 자, 1인칭은 내가 들어가는 게 1인칭이야. 그러니까 영어 단어 I, 그치? 또는 내가 들어가는 복수형이면 우리, we 같은 거. 뭐 you and I 이런 것도 결국은 we니까 1인칭이겠다, 그치? 자, 그리고 2인칭은 누구냐 하면 영어에서 you, 즉 너야, 너. 너희들 또는 너. 네가 들어가면 2인칭. 1인칭, 2인칭은 이게 끝. 자, 그러면은 3인칭은 누군데요? 1인칭, 2인칭을 제외한 나머지는 전부 다 3인칭이야. 그러니까 그녀, 그 남자, 그들 뿐만 아니라 뭐 책상, 가방, 뭐 우리 엄마, 하늘, 지붕 이런 거 다 3인칭이겠다. 그지? 어차피 나나 너가 아니니까. 자, 이게 3인칭인데 근데 문제는 3인칭이면서 단수여야 돼. 그치? 그러니까 수가 하나, 한 명이나 한 개라는 단수. 그러니까 3인칭 단수일 때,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일반 동사에 s를 붙인대. 자, 예를 들어서 내가 피자를 좋아하면 I like pizza 했지만 그가 피자를 좋아하면, 자, he가 바로 3인칭 단수다. 그치? I도 아니고 you도 아닌데 한 명. He. 그는. 자, 그러면 동사인 like에다 뭘 붙여야 된다? S를 붙여서 likes 해야 된다는 거지. He likes pizza. 뭐 s 붙인다고 뜻이 달라지나요? 그런 건 아니야. 똑같아. 그냥 like나 likes나 뜻은 좋아하다. 이렇게 뜻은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일반 동사, 그것도 현재 시제일 때만이야. 다른 시제일 때는 s 안 붙여요. 일반 동사 현재 시제에는 s를 붙인다라는 것까지 봤어. 굉장히 중요한 거라 그랬어. 자, 그러면 문장을 하나씩 써볼게. 자, 그들은 they는 3인칭 단수가 아니다. 그치? they는 여러 명이니까 3인칭이긴 하지만 단수가 아니야. 그러니까 그냥 go 하면 돼. 그들은 갑니다. To school. 학교에 갑니다. 그래서 현재 시제니까 주로 every 같은 말이 어울려. Every day, 매일. 그들은 매일 학교에 갑니다. 라는 문장을 한번 써봤다. 자, 이번에는 주어가 she. She는 3인칭 단수다 그러지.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닌데 한 명이잖아. 즉 3인칭 단수. 그렇다면 go에다가 뭘 붙이자? S를 붙이자. 그런데 go처럼 o로 끝나는 요런 동사는 s 말고 es 붙인대. 그래서 goes to school. 요렇게 써야 되겠네. 그녀는 학교에 갑니다. Every day, 매일 학교에 갑니다. 자, 문장을 두 개 써봤는데 얘네들 각각 우리 부정문과 의문문 만드는 거 한번 해볼게. 자, 일단 우리가 부정을 하려면 not, 아니라는 not이 들어가야 될 텐데 만약에 비동사였다면 우리가 비동사 뒤에 그냥 not을 붙이겠지? Is not, are not. 그런데 이 문장 봐. 여기에는 비동사가 없어요. 여기는 그냥 일반 동사 go가 있어. They aren't 하면 안 돼요. They are not 하면 안 돼요. 그거는 are 있을 때 얘기지. 여기는 지금 비동사 are 없기 때문에 aren't가 아니라 go라는 일반 동사를 부정을 해야 돼. 자, 지금부터 일반 동사 들어가는 문장은 부정문을 만들거나 또는 의문문, 즉 물어보는 문장을 만들 때 do나 does의 도움을 받자. Do, does의 도움을 받자. 요거 기억할게. Do, does의 도움, do, does의 도움. 뭐 이렇게 기억하면 돼.
자, 그래서 이 not을 붙일 때도 do에다가 not을 합친 요거 줄였으면 어떻게 되겠어? Not에서는 not에서 요 o가 점이 된다 그랬지. n.t. 그래서 do에다가 n.t 붙이니까 don't. 그리고 만약에 주어가 3인칭 단수라면 우리 do에다가도 그럼 es 달아서 does를 쓸 테고 여기다 not을 붙이니까 이거의 줄임말 does에다가 역시 n.t 했더니 doesn't. 그래서 결론. 아, 일반 동사 들어있는 문장은 부정을 할 때 don't나 doesn't를 넣을 거야. 자, 그런데 어디에 넣나요? 일반 동사 앞에 넣는데. Be동사는 뒤에다 not을 넣는데 얘는 일반 동사 앞에다가. 그러니까 go라는 일반 동사 앞에 don't 하고 go. 요렇게 부정을 한다는 거지. 어렵지 않다, 그지? 자, don't를 요렇게 일반 동사 go 앞에다 넣어줬어. 나머지는 그대로 쓰면 되겠죠? They don't go to school every day. 그들은 매일 학교에 가지는 않아요. 이렇게 부정을 했어. 자, 그럼 밑에 있는 3인칭 단수가 주어인 그녀가 학교 간다. 요것도 한번 부정해 볼까? 자, 주어인 she를 쓰고 그러면 일반 동사인 goes 이거 앞에다가 뭘 집어넣자? goes 앞에 이번에는 don't 말고 doesn't 넣어야 되겠다. 그지? 주어가 3인칭 단수니까요. 자, 그래서 doesn't를 넣었는데 이때 주의할 점이 있어. 앞에다가 이렇게 don't나 doesn't처럼 do를 집어넣으면, do 동사를 집어넣으면 그 뒤에 우리가 써야 되는 진짜 동사, 여기서는 goes다, 그지? 그거를 동사 원형으로 써야 된대. 요거를 좀 주의해야 된다. 앞에 do나 does 같은 do does가 오면 그 뒤에 쓰는 진짜 동사, 본 동사 반드시 원형으로 쓰기. Don't나 doesn't 뒤에는 동사 원형, 원형이라는 건 원래 형태 그대로다, 그지? 뭐 s나 ing나 ed나 아무것도 안 붙인 원래 모습 그대로. 자, 그래서 she doesn't go가 돼야 돼. She doesn't go to school every day. 그녀는 매일 학교에 가지는 않습니다. 요렇게. 자, 부정문 만드는 방법 다시 한번 기억할게. Don't나 doesn't를 일반 동사 앞에 넣고 중요한 거. Don't나 doesn't 뒤에는 반드시 동사 원형을 쓰더라. 여기까지. 됐죠? 그래서 don't go, doesn't go 이렇게 부정하면 됐어. 자, 그러면 또 물어보는 문장 만들어 봐야지. 그치? 의문문. 영어에서는 의문문의 가장 기본은 주어 동사라는 말의 순서가 동사, 주어 된다 그랬다. 자, 그러면은 they go니까 자리 바꿔서 go they 일어나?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어색하다, 그지? 자, 일반 동사는 아까도 얘기했다. do does의 도움을 받자. 그래서 do나 does의 도움을 받을 거야. 의문문도 마찬가지. 어떻게 도움을 받을까요? 앞에다가 문장 맨 앞에다가 do를 딱 적어버리면 do they 요렇게 쓰고 나니까 말의 순서 어떻게 됐어? do도 역시 어쨌든 동사죠.
그리고 they라는 주어가 나오니까 어? 동사 주어라는 말의 순서 됐네. 그래서 앞에다 do를 그냥 달아주면 돼. 그래서 do they 하고 뒷부분에 있는 go to school 그대로 Do they go to school every day? 이러면 묻는 문장 된다는 거지. 어렵지 않다, 그지? 어떻게 한다고? 문장 they go to school 하는 문장 그거 앞에다가 do만 하나 달아주면 돼. Do they go to school? 그들은 매일 학교에 가나요? 어, 그럼 물어봤으니까 대답을 해야지. 만약에 맞으면 yes 뭐라고 할까? 주어 동사 한다 그랬는데 뭐 yes I am 할 거야? 아니죠. 여기서 지금 do they라고 물었잖아. 그치? Do 그리고 they라고 물었기 때문에 요거 다시 뒤집으면 돼. 그래서 yes, they do. 그러니까 do로 물으면 do로 대답하기. 비동사로 물으면 대답도 비동사로 하고. 자, 지금은 do로 물었기 때문에 대답도 do로 했다. Yes, they do. 만약에 no라면 no, they 역시 do로 대답을 할 건데 지금 no니까 no에는 반드시 not이 붙어줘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do에다 not을 붙이니까 don't. No, they don't. 요렇게 대답할 수 있어. 그러니까 do로 물었을 때는 대답도 이렇게 do로 하자. 그거 기억을 할게. 자, 그러면 밑에 있던 문장, 요것도 우리가 의문문 물어보는 문장으로 바꿔보자. 그녀는 매일 학교에 갑니까? 물어보자. 어떻게 하기로 했어? 앞에다가, 그치? She랑 goes를 자리를 직접 바꾸는 게 아니라 앞에다가 do 또는 does 달아주면 되는데 지금은 she가 3인칭 단수네. 그래서 do에다가 es를 붙인 does를 맨 앞에 달아주면 돼. 자, 그래서 does she 그 다음에 goes 쓸까? 아니요. 중요한 거라 그랬지. 앞에 이렇게 do does 오면 그 뒤에 오는 동사 어떤 걸로 쓰기로 했어? 그 뒤에는 무조건 동사 원형 쓰기로 했잖아. 요거 중요하다 그랬어. 그래서 지금 goes가 아니라 그냥 go 원형 써야 돼. 왜? 앞에 뭐가 있으니까. 앞에 does가 있었으니까. 됐죠? 자, 그래서 does she go to school every day? 하고 물어보면 돼. 이것도 대답해 볼까? 만약에 맞으면 yes. 자, does she로 물었으니까 여기 있는 does랑 she랑 다시 뒤집으면 되겠네. Yes, she does. Yes, she does. 만약에 no라면 그러면 no, she does로 물었으니까 does로 대답을 할 건데 no니까 not을 붙여서 no, she doesn't. 됐죠? 자, 그래서 일반 동사 들어가는 문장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봤어. 주어가 3인칭 단수가 아닌 경우. 그래서 s 같은 거 안 붙이고 그냥 쓰는 경우랑 밑에는 주어가 3인칭 단수인 경우. 그래서 부정문과 의문문까지 방법 봤지. 이때는 누구 도움 받자? Do 또는 does, do does의 도움을 받자. 요거를 기억하면 된다.
자, 그래서 일반 동사 들어가는 문장을 부정할 때는 앞에다가, 그러니까 일반 동사 앞에다가 don't나 doesn't를 넣어서 부정을 하고 묻는 문장 만들 때는 문장 맨 앞에다가 do 내지는 does를 넣어주면 된다. 쉽네. 그리고 이때 키포인트, 앞에 do, does 썼을 때는 반드시 뒤에는 뭘 쓰자? 동사 원형이요. 요거 기억하라 그랬어. 자, 그러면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이렇게 동사에다가 일반 동사에다가 s를 붙인다라고 했는데 요거 s 붙이는 것도 규칙이 조금 있대요. 그래서 요거 s 붙이는 규칙까지 배워볼게. 일단 지금 하는 내용은 일반 동사 현재 시제만 하고 있는 거야. 나중에 뭐 과거, 미래 같은 다른 시제들도 또 배울 겁니다. 자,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이럴 때 우리가 일반 동사에 s를 붙인다 그랬는데, 일반 동사에 s 붙이는 규칙 봅시다. 첫 번째, 일단 s를 붙이려면 반드시 동사 원형에다가 s를 붙여줘야 돼. 자, 그래서 예를 들면 아까 전에 봤던 거랑 똑같아. Like에다가 만약에 주어가 3인칭 단수면 우리가 s 붙여서 likes 라고 요렇게 원형에다 s 붙이기. 뭐 love 같으면은 당연히 loves 되겠지. 참고로 이때 s의 발음은 like처럼 k 무성음으로 끝나는 발음 뒤에 붙은 s는 역시 무성음인 s 소리를 내서 likes. 그런데 love 했을 때 마지막 소리 v, v, v 이거는 목에 떨림이 있는 유성음이네. 그 뒤에 붙은 s는 역시 유성음인 z 소리. 그래서 loves 발음이 이렇게 달라져. 자, 그 다음 두 번째. 이거 명사의 복수형 만드는 규칙이랑 거의 비슷하네, 그지? 자, es를 붙일 때가 있다. 어떨 때? 동사가 s로 끝나거나 sh로 끝나거나 ch나 o나 또는 x로 끝날 때. 이럴 때는 그냥 s를 안 붙이고 뭘 붙이자? Es를 붙인다. 예를 들어 동사가 wash, 씻다라는 동사. 이게 3인칭 단수가 주어면 washes 이렇게 es 달아주고 뭐 하나 더 해볼까? 섞다라는 mix. 여기 그가 섞는다 이러면은 mix에다 es 붙여서 mixes 하겠죠. 자, 요런 식. 자, 세 번째 규칙도 역시 너희들이 알만한 거야. 자음 더하기 y로 끝나는 경우 동사가 이렇게 생겼으면 y를 i로 고치고 es를 달아준대. 예를 들어서 울다 cry. 근데 그녀가 운다 이러면은 she cries 해야 될 거 아니야. 이럴 때는 자음 더하기 y로 끝났으니까 y를 i로 고치고 es 이렇게 해준다는 거지. 뭐 공부하다 study, 그가 공부를 하면은 Studies 해야 되니까 역시 y를 i로 고치고 es. 이때 주의할 점, 참고로 play를 그럼 만약에 3인칭 단수가 하면 y를 i로 고치고 es 할까요? 아니요. 왜냐하면 여기는 a 더하기 y로 끝났는데 a는 자음이 아니라 모음이잖아. 모음 더하기 y로 끝난 케이스이기 때문에 얘는 y를 i로 고치고 그런 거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하나요? 그냥 1번 규칙이지. 1번 규칙. 동사 원형에다 뭘 붙인다? 동사 원형에 그냥 s를 붙인다. 그래서 plays 그냥 이렇게 쓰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가지다라는 뜻의 have. 얘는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haves가 아니라 has라는 꼴이 따로 있대. 자, 요건 하나 좀 기억을 할게, 그지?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가지다 have는 haves가 아니라 has 쓴대. 그래서 1번에서 4번까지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동사에 s를 붙이는 규칙들 기억할 수 있겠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 문제 하나만 풀고 요거를 맞춰볼게. 자, 그는 영어를 가르친다. 우리 요런 문장 한번 써볼게. 일단 주인공 단어 그는 he가 주어네요. 자, he를 보면 자꾸 사람들이 is 쓰고 싶어. 자동적으로 he is 그러고 I 보면 am 쓰고 싶고 그래. 자, 그런데 우리는 이제부터는 문장을 만들 때 주의할 점. 이 문장의 동사가 뭐지? 이다라는 뜻의 비동사인지 아니면은 뭐뭐를 하다라는 뜻의 일반 동사인지 그거를 꼭 생각을 해줘야 돼. 그는 영어이다 할 거 아니잖아. 그는 영어입니다. 아니죠. 그는 영어를 가르친다. 그럼 여기서는 동사가 가르치다라는 일반 동사. 그러니까 is를 지우고 가르치다라는 teach 얘를 적어야 돼. 자, 그는 가르칩니다. 그런데 여기서 봐봐. 주어인 he는 뭐다? 3인칭 단수네. 그러니까 3인칭 단수에 해당하는 거는 요거 세 개야. he랑 she랑 it. 여기에 포함되는 게 3인칭 단수야. 그러면 the book 3인칭 단수인가요? The book 그 책. 당연히 3인칭 단수지. 왜? The book은 it하고 똑같은 거잖아. 그러면은 Jenny, Jenny는 3인칭 단수인가요? 그렇지. Jenny는 she 같은 거잖아. 그쵸? 그럼 my dad, 우리 아빠는요. 3인칭 단수인가요? 그렇죠. My dad는 he에 해당하는 거니까. 그래서 he나 she나 it에 해당하는 모든 것들이 다 3인칭 단수다. 요거 세 개 기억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he, 그가 가르친다 하니까 teach에다 우리는 es 붙여줘야 돼. teach는 참고로 ch, ch, ch로 끝났기 때문에 아까 위에 있었지, 그지? Ch로 끝날 때 요럴 때는 우리가 es 붙이기로 했죠. 자, 그래서 he teaches, 그는 가르칩니다. 뭐를? 영어를. 얘네들은 말의 순서가 이래요. 우리는 영어를 하고 가르칩니다를 제일 끝에 쓰지만 얘들은 주어 바로 다음에 동사. 자, 그래서 그는 영어를 가르칩니다.
우리 요거 부정문이랑 의문문 한 번씩만 해볼게. 자, 그러면 부정해보자. 그는 영어를 가르치지 않아요. 안 가르칩니다. 해보자. 어떻게 할까? He isn't 그러면 안 되죠. 왜? 이 문장에는 is가 없어. 비동사가 없다. He isn't 아니야. 일반 동사는 부정을 어떻게 한다? 일반 동사 앞에 여기다 넣을 거야. 일반 동사 앞에 뭐를? Don't나 doesn't. 그런데 얘는 지금 doesn't 써야 되겠지. He가 3인칭 단수니까. 아, 그러니까 위에서도 teach에다 es 달아서 써줬잖아. 그치? 그래서 doesn't를 넣고 그 다음 중요한 거. 자, 그럼 doesn't 넣었으니까 그 뒤에 teaches English 그대로 쓰면 되나요? 아니요. Teach를 원형 쓰기로 했잖아. 요거 주의하라 그랬어. 자, 그래서 그는 가르칩니다. 영어를. He doesn't teach English. 주의할 점 딱 보이죠? Doesn't를 일반 동사 앞에 넣었고 그 뒤에는 teach 원형으로 이렇게 쓰기. He doesn't teach English. 그는 영어를 가르치지 않습니다. 자, 이제 물어보는 문장으로 만들어 볼게. 그는 영어를 가르칩니까? 물어보자. 어떻게 물어볼까요? He랑 teach랑 뭐 자리 바꿔? 아니라 그랬지. 일반 동사는 물어볼 때도 do나 does의 도움 받기로 했어. 자, do나 does를 문장 제일 앞에 적을 건데 얘는 he가 3인칭 단수니까 does를 문장 제일 앞에 달고, 자, 그러면 he teaches English 그대로 쓰나요? 역시 아니요. 앞에 지금 does가 나갔기 때문에 그 뒤에 teach라는 동사 원형으로 그냥 teach 써야지. 그지? 자, 그래서 does he teach English? 그가 영어를 가르칩니까? 대답해 볼까? 맞으면 yes, he does. 그렇죠? Does he로 물었으니까. 물어본 거 그대로 다시 뒤집어서 he does 하면 돼. 만약에 no면 no, he does에서 끝나지 않겠죠? Doesn't. 그래, 대답은 요렇게 두 가지. 됐죠? 요게 바로 이제 일반 동사, 지금 한 거는 현재 시제야. 일반 동사의 현재 시제. 방법들 기억할 수 있겠지?